자, 안녕하십니까. 서랍차곡차곡입니다. 단타 검색기를 통한 단타 매매 십일월 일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선정부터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시초가 예상으로 봤을 때 현대엘리베이터랑 현대로템, 그죠? 자, 현대엘리베이터랑 현대로템, 그리고 예상 체결 그 거래량이, 예상 체결 수량이 어느 정도 현대로템이 만주가 넘었죠. 만 칠천 주, 현대엘리베이터 만주 가까이가 됐습니다. 그죠? 일단 조건에 부합하니까 현대로템과 현대엘리베이터가 금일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바이오주, 어제 검색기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을 때 바이오주들의 움직임이 이번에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도 시초가 부근이 기준선을 넘고 움직이려고 하는 찰나고, 그 다음에 체결 수량도 한 만주에 가까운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현대바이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바이넥스, 바이오주죠. 오늘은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현대바이오, 바이넥스 이렇게 보도록 하는데, 자, 일단 현대로템을 하나 잡고 시초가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바이넥스, 바이넥스 우리 들어갑니다. 현대로템, 바이넥스. 자, 오십팔 분 삼십 초, 오십팔 분 이 시간대에 드리기 때문에 시초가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느 누구든요. 그죠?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오늘 뭐가 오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이 올라갈 거고, 현대바이오, 바이오주 중에서도 현대바이오랑 바이넥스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켜보도록 하죠. 네. 자, 현대로템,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그 다음 바이넥스, 그 다음에 현대엘리베이터. 그 중에서 오늘 들은, 지금 들은 종목은 현대로템과 바이넥스를 드렸습니다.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오십 초 정도 남았네요. 자, 그 전에 우리는 무슨 종목이 오를 줄 예상하고 들어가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당일날에 어떤 종목이 강할까? 그리고 상위 십 위권 안에 제 종목이 나옵니다. 지켜보도록 하죠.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현대바이오, 그 다음 바이넥스, 딱 이렇게. 자, 시작합니까? 삼십 초 남았네요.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바이오, 바이넥스. 오늘 이 종목 네 종목이네요. 자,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바이오, 바이넥스까지.
자, 현대로템과 바이넥스를 드렸고, 자, 자, 검색기 봅시다. 현대엘리베이터 떴죠? 자, 현대엘리베이터 떴습니다. 현대 떴고, 현대, 현대바이오 떴습니다. 그죠? 떴고, 자, 현대로템도 떴죠? 자, 봅시다. 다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현대바이오 이렇게 말씀드렸고, 바이넥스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바이넥스까지 말씀드렸어요. 정확합니다. 바이넥스. 자, 시초가가, 바이넥스 시초가가 높게 시작을 하네요. 자, 바이넥스 시초가에 우리 매수를 했습니다. 그죠? 시초가 구천구백사십 원. 자, 올라갑니다. 축하, 축하. Nice very good shot. 역시 맞아 떨어집니다. 정확합니다. 현대엘리베이터 시초가가 팔만 이천칠백 삼 점 칠육 퍼센트, 현대로템 시초가가 이 점 칠오 퍼센트, 그 다음 바이넥스, 바이넥스 구천구백사십 원 사 점 오이 퍼센트에서 구 점 삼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이건 더 올라가게 되어 있고, 자, 음, 현대바이오 시초가 이 점 이칠 퍼센트, 현재 육, 어, 육천이백오십 원 조금 내려온 상태인데 걱정할 필요가 없죠. 자, 금일 드린 종목은 현대로템, 그 다음에 바이넥스를 주력을 드렸고, 현대엘리베이터랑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도 같이 보시면 됩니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 종목 중에서 십 위권 안에 들어오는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되죠. 충분합니다. 자, 봅시다. 자, 바이넥스 금일 시초가에 잡은 그 사 점 오이 퍼센트 시초가에 잡은 종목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지금 이 구간인데요. 그죠? 여기서 또 가지고 계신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매도칩니다. 오십 퍼센트를 매도칩니다. 그리고 나머지 편안하게 들고 가는 거죠. 축하드립니다. 바이넥스 축하드려요. 자, 오늘 현대로템과 현대엘리베이터, 그죠? 이 두 종목이 해내주면 되겠고, 현대바이오까지 해내주면 good입니다. 그렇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상승 하락 이 위가 바이넥스고 좋습니다. 굿잡이죠, 굿잡. 자, 바이넥스는 단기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바이넥스 축하드립니다. 그죠? 시초가 사 점 오이 퍼센트에서 잡아서 금일 상승률 십 위 안에 들었고, 그죠? 만 천백오십 원, 만 천이백 원에 매도를, 올매도를 치셔서 오 퍼센트대 절반 매도한 거, 그리고 또 만 천백오십 원, 만 천이백 원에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십칠 퍼센트니까 십삼 퍼센트대에서 수익률을 거두면서 마감을 짓는 겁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삼십 분도 안 돼서 아주 좋은 수익 거뒀습니다. 바이넥스 축하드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침 시초가를 보고 어떤 종목군들이 오를지 어떤 종목이 오를 것이다 라는 걸 예상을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걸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왜? 오르지도 않을 종목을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단타인데. 그죠? 자, 현대로템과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바이오도 좋습니다. 그죠? 현대로템 금일 시초가 매수를 드렸습니다. 시초가 매수를 드렸고 시초가 이 점 칠오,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시작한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만 삼천오십 원, 자, 고가 뚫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 종목 또한 올라가게 되어 있고, 그리고 금일 경협주가 힘이 좋네요. 그리고 바이오주들이 움직임이 강할 것으로 예상을 했고 그렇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죠? 바이넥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현대바이오 또 올라갈 겁니다. 현대로템 올라갈 거고 현대엘리베이터 올라갈 거고, 왜냐하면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죠? 문제 없죠. 바이넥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현대바이오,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자, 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금일 뭐라 했습니까? 현대바이오 올라간다 했죠? 이 점 이칠 퍼센트에서 칠 점 사칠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죠? 굿잡입니다. 금일 바이오주가 올라간다 말씀드리고 바이넥스로 큰 수익 거뒀고 현대바이오 올라간다 했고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올라간다고 네 종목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그 중에 안 올라간 종목 있습니까? 다 올라갔고 바이넥스가 바이오주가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었고, 그죠? 저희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올라간다는 말씀드렸고 오 퍼센트에서 절반 수익 거둬졌습니다. 축하드리고 나머지는 편안하게 봅니다. 자, 현대바이오도 미친듯이 갑니다. 현대바이오도 미친듯이 가고 있고, 그 상승률 십 위 안에 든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각 바이넥스가 지금 둘, 넷, 오 위 안에 들어있고, 그죠? 거기에다가 현대바이오 시초가가, 시초가가 이 점 이칠 퍼센트인데 현재 상승률이 팔 점 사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절반 수익 거두놓은 상태에서 멋지게 가고 있는 중에 있고, 그 다음에 현대로템과 현대엘리베이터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오전장 오시초가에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현대로템도 수익 중이고 현대엘리베이터도 수익 중이고 들어간 종목 네 종목 전부 다 수익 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것은 단타 검색기를 통해서 시초가에 매수를 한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들 오를지를 미리 예측하고 들어온 거죠. 이것이 실로 대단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저번 주 장이 안 좋을 때도 뭐 유니스, 루미마이크로, 웅진, 웅진싱크빅, 만도 계속 수익을 거두, 거두면서 왔기 때문에 장이 썩어도 올라가고 장이 좋아도 올라가고, 네, 아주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금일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그죠? 현대, 그 다음 현대바이오, 바이넥스까지 기가 막힙니다. 네 종목 전부 다 시초가 매수해서 전부 다 수익 중에 있고, 현대로템은 이만 삼천삼백 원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물량의 삼십 퍼센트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만 삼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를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편안하게 보는 거죠. 오늘 금일 현대엘리베이터랑 현대로템 중에서 제가 현대엘리베이터보다는 현대로템을 잡을 이유는 현대엘리베이터가 그 전날, 전전날 상승률이 현대로템보다 좀 작았기 때문에 현대로템을 선정을 했는데 현대엘리베이터가 좀 더 강하네요. 하지만 현대, 오늘 현대그룹의 경협주들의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미리 예측을 했고, 바이오주 중에서도 바이넥스를 잡았습니다. 대장주를 잡았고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었죠. 상승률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었고, 방금 현대로템도 이만 삼천삼백 원을 찍었습니다. 그죠? 자, 그냥 그냥 겉핥기만 하고 내려갔는데 이만 삼천삼백 원에서 우리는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매도를 치고 나머지를 볼 겁니다. 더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더 볼 텐데, 그래도 이만 삼천삼백 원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걷어놓고 마음 편하게 보도록 하죠. 현대 엘리베이터가 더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부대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럼 있는 종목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정리해놓고 나머지 편안하게 보면 되고, 현대바이오 멋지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초가가 금일 자 이 점 이칠 퍼센트에서 팔 점 칠칠까지 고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시초가에서부터 오 퍼센트에서 절반 수익을 거둬놓은 상태. 오케이. 자, 현대로템 이만 삼천삼백 원 찍었죠. 자, 물량 흡수해서 가져가 줄 거고 이만 삼천삼백, 그렇죠. 이만 삼천삼백 원. 자, 자, 매도되었습니다. 저희는 미리 걸어놨기 때문에 매도가 되었고 이만 삼천삼백 원에 매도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머지는 편안하게 들고 갑니다. 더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를 뚫었다면은 보게 되면은 저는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일단 종가에 또 매도를 다 쳐놓어도 상관이 없고, 일단 이 흐름대로 그대로 올라가면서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올라가면 다 올매도를 칠 거고, 만약에 안 가지게 되더라도 수익권에서 머물게 될 거고, 그죠? 내일 또 단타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죠? 축하드립니다. 이만 삼천삼백 원 축하, very very 축하.